아름다운 청정자연을 품고 있는 영동 민주지산 자락에는 민주지산 자연휴양림이 있습니다. 사계절 내내 숲의 맑은 공기를 만끽할 수 있는 자연 속 휴양림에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네요.
제가 오늘 진짜 마운틴 테라피를 느끼게 해드릴게요. 기대하세요.
오, 좋아요.
<laughs>
원시림의 깊은 골짜기에서 흘러나오는 계곡물, 상쾌한 바람, 그리고 따뜻한 햇살까지. 자연의 이야기로 가득한 이곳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치유의 숲이 있습니다. 김섬주와 산타스틱 마운틴 테라피 특집 첫 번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민주지산 자연휴양림에는 지난 2016년에 문을 연 치유센터가 있습니다. 치유센터에서는 숲을 활용한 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세 사람은 현재 자신의 몸 상태를 체크하기 위해 치유센터에서 제공하는 체성분 검사와 혈관 노화 검사, 그리고 스트레스 검사를 받습니다.
검사가 종료되었습니다.
드디어 성적표를 받는 시간.
이 검사를 다 해봤는데
긴장된 마음으로 결과를 기다리는 세 사람. 짧은 순간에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듭니다.
두 분은 이제 큰일 났습니다.
아니, 왜요?
처음에 먼저 검사한 것이 자율신경 균형 검사예요. 지금 이제 성현 씨 같은 경우는 피로도, 스트레스, 스트레스 저항도, 그 다음에 자율신경 균형도하고 활성도하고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보니까 왼쪽으로 다 치우쳐 있어. 한 개 말고는. <laughs> 심장 안정도.
30대 직장인 성현 씨의 경우 전 영역에서 매우 나쁨과 나쁨 수치가 나왔고, 30대 직장인인 보라 씨 역시 성현 씨와 비슷한 수치가 나왔습니다.
저도 평소에는 요가도 많이 하고 운동하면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잘 푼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이제 또 결과 그 종이를 보니까 그게 내가 생각했던 게 또 아니었구나 이걸 알게 됐어요.
저는 스트레스를 많이 안 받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오늘 수치적으로 보고 조금 놀라긴 했는데 제가 잠을 많이 안 자기는 해요. 그래서 조금 시간을 쪼개서 운동도 하고, 그리고 일하는 시간 외에도 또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게 좀 많이 쌓인 것 같아요.
자, 보면 이 두 분은 거의 같게 나왔어요. 같게. 이거랑 이거는.
저는 다행히 좋음하고 균형 있다고 나와 있어요.
예. 균형.
섬주 씨 결과를 보니까 모두 완벽하게 나왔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정말 대단합니다. 이 결과만으로 놀라기엔 아직 이릅니다. 섬주 씨는 혈관 노화 검사 결과가 10대 혈관에 가까운 수치로 나왔는데요. 와, 몸도 마음도 건강한 섬주 씨, 비결이 뭔가요?
저도 결과 보고 진짜 놀랐어요. 제 생각에는 진짜 산을 많이 타서 <laughs> 산을 많이 탄 덕분이 아닌가 싶어요. 정말 진심으로요. 왜냐면 매주 피톤치드 샤워를 하고 정말 힐링을 하고 스트레스를 풀고 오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엄청난 수치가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저쪽에 지금 모범 답안을 딱 보시면 아주 뭐 잠도 잘 자고 <laughs> 이 활동폭도 좁고 그냥 지금처럼 생각하시고 지금처럼만 행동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두 분은 이제 큰일 났습니다. 치유는 이 피로도부터 먼저 해결을 해 나간대요. 역순으로. 숲속에 들어가서 쉬게끔 해주는 것이 산림 치유예요.
네.
자, 이제 일어나서 숲으로 갈 준비 한번 해볼까요?
네.
예, 감사합니다.
민주지산 치유의 숲은 인체에 가장 적합한 기압 상태를 유지해 최적의 생체 리듬을 만들어주는 해발 700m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성현님, 결과 어떻게 할 거예요?
<laughs> 충격 먹었어요, 저 지금. 오늘 당장 마운틴 테라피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확실히 도심 공원보다 또 다른 느낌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가을의 향기로 가득한 숲속으로 한 발짝 더 깊이 들어가 봅니다.
이곳의 매력은 잘 다듬어 있지 않다는 점인 것 같아요. 자연 그대로를 느끼는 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 왜냐면 우리는 공원에 익숙하지 이런 그냥 날것의 산속은 익숙하지 않잖아요. 정말 자연 속에 들어오면 냄새부터 다르거든요.
마운틴 테라피. 숲에서 진정한 휴식을 가져볼까요? 민주지산 치유의 숲에는 테마가 서로 다른 4개의 숲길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세 사람이 선택한 길은 누구나 산책 삼아 걷기 좋은 평탄한 숲길입니다.
그 벌레 소리와 이렇게 약간 사람들이 밟고 지나가는 그런 나무 소리도 되게 좋고, 그래서 이게 명상이구나 좀 싶었어요, 저는.
오늘 세 사람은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마음껏 누립니다. 이것이 바로 힐링 아닐까요?
공기 좋고.
좀 괜찮아졌죠?
지금 하나도 안 아파요, 지금. <laughs> 마치 마법을 부린 듯. 보라 오늘 어때요?
지금 너무 좋아요. 사실 어제 일 때문에 좀 스트레스가 많이 있었는데 지금 싹 다 사라진 느낌이에요.
진짜.
너무 좋아요.
전 아까 측정했던 거 다시 해보고 싶어요. 되게 잘 나올 것 같아.
맞아, 성현이 지금 다시 하면 다른 결과 나올 것 같아요.
<laughs> 피로도 좀 풀린 것 같고 좀 약간 신기해요, 지금.
사실 오기 전까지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고 전에 있었던 일들을 계속 생각했었는데 여기 딱 도착하고 이제 걷고 보니까 그냥 내가 발 디디는 거에 더 집중하고 새소리를 듣고 바람을 느끼고 호흡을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그냥 그 순간을 집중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아요. 아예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마음이 편해졌어요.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우리에게 많은 것을 내어주는 숲. 이제는 마음의 위안까지 선물해줍니다.
와, 산 진짜 오랜만에 와요.
저도 이렇게 흙길을 걷는 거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벌써 전망대야.
와, 이거 전망대구나. 와,
너무 좋다.
마치 정상에 선 기분.
대박, 구름 봐.
<laughs> 와,
진짜 빨리 갔다.
신기해.
진짜 너무 좋다.
전망대에 서서 하늘을 올려다보는 여유도 가져봅니다.
딱 전망대에 올라가니까 바로 탁 트인 하늘과 그 산들이 보였잖아요. 그게 굉장히 저의 속마음까지 이렇게 시원하게 열어줬던 것 같아요.
애써 높이 오르지 않아도 민주지산의 멋진 산세를 조망할 수 있는 곳. 여기는 민주지산 치유의 숲입니다.
아니, 아까 성준님 결과 뭐 왜 그래요? 왜? 왜 도대체 왜? <laughs> 도대체 왜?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아, 뿌듯합니다. 아.
저희도 운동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그냥 속이 썩어가지고. <laughs>
오늘도 우리는 산에서 더 많은 걸 얻고 더 많은 걸 배워갑니다. 다음 주에도 산타스틱의 감동은 계속됩니다. 다음 주 마운틴 테라피 특집 두 번째 이야기.
11시 40분? 그때까지 이제 늦게 퇴근을 하게 되니까.
제가 잠을 많이 안 자기는 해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긴장감이 되게 높아지는 것 같아요.
Love to see you shine in the night like the diamond you are.
저는 엄청났죠. 스트레스를 넘어서서 저는 정말 쓰러지기 일보 직전까지 갔던 사람이었는데.
Hold me in the dark. No one's got to know what we do. Hit me up when you're bored.